예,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강북권 대개조 추진계획 기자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세훈 시장님께서 강북권 대개조 구상의 추진 계획과 향후 일정 등에 대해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오늘은 서울시 대개조 프로젝트 제2탄 다시 강북 전성시대입니다. 제목이 마음에 드세요? 심혈을 기울여서 선정한 제목입니다. 강북의 전성시대인데 다시 강북의 전성시대를 맞이하겠다 하는 의지를 담아서 제목을 선정했습니다. 누가 저한테 생긴 건 강남인데 강북 정서가 묻어난다 뭐 이런 표현을 한 걸 보고 재밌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서울시의 행정에 특히 도시 공간구조를 구성함에 있어서 강남부 균형 발전은 영원한 숙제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비강남 지역, 그러니까 서남 지역과 동북권역, 서북권역을 강남 지역의 발전 정도, 경제력, 주거 수준으로 맞추는 것이 서울시 행정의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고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 기억하실 겁니다. 한 달 전에 서남권 대개조 전략을 중공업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발표를 했었는데 이제 오늘은 동북권역과 서북권역에 대한 발전 방안을 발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은 초점이 지난번에 중공업 지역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이제 오늘은 상업지역 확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걸 요약을 해놨고요. 그동안에 이 서울이라는 도시가 강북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형성이 되기 시작해서 강남 지역까지 확산되는 과정에서 각종 문화시설이나 상업시설의 경우에는 강남으로 편중, 집중되는 현상이 벌어졌기 때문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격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이제 강북은 저층 주거지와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생겨나서 직장들이 대부분 도심이나 강남에 있는 관계로 이제 먼 거리를 출퇴근해야 되는 어떤 베드타운의 성격을 띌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요약하면 강북 지역에는 기반시설과 편익시설이 부족했다. 그러니까 각종 상업시설과 문화시설이 부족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입지하기가 쉽지 않았고, 그래서 기업의 부족 때문에 지역 내 총생산이 하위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100인 이상 사업체 같은 통계를 내봐도 도심이나 강남권에 비해서 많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결국 주택지로서의 기능밖에 할 수 없었는데 그것조차도 보시는 것처럼 30년 이상 노후주택이 절반 가까이 강북 지역에, 그러니까 동북권역과 서북권역에 있는 그런 그 결과를 초래했다. 이걸 어떻게 이제 대대적으로 손을 볼 것인가 하는 계획을 오늘 발표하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강남에 비해서 소외됐던 강북을 어떻게 하면 다시 전성시대를 되찾을 수 있게 하겠느냐 하는 고민이 오늘 발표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강북 지역의 잠재력을 보겠습니다. 무엇을 미천으로, 무엇을 바탕으로 경쟁력을 다시 되살려낼 것이냐. 첫째, 유휴부지가 꽤 있습니다. 터미널 부지나 여러 가지 가용할 수 있는 상업시설로 만들 수 있는 복합개발이 가능한 유휴부지가 충분히 있고, 그 다음에 노후된 주거지가 역시 기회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도시 경쟁에 있어서 그 경쟁력의 원천은 대학들인데, 강북 지역에 54개 대학 중에 무려 45개 대학이 강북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풍부한 자연자원이 있습니다. 물길이 있고 북한산을 비롯한 자연환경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최대한 이용할 것이냐, 이것이 오늘 발표 내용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주거환경 어떻게 바꿀 것이냐, 그 다음에 상업지역을 어떻게 바꿔서 일자리가 존재하는 상업지역을 어떤 모습으로 바꿔낼 것이냐, 그리고 직주락, 락 부분에 해당하는 감성문화 공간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이런 순서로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핵심을 이 말씀드리자면 재건축 재개발의 규제가 대폭 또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상업지역이 확대가 됨으로써 일자리 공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규제 완화와 인센티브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쾌적한 주거 환경부터 보겠습니다. 상계, 중계, 월계, 번동, 창동, 방학, 신내, 성산 등 대단지 아파트 재건축 규제 혁신으로 신도시급으로 혁신을 하게 됩니다. 30년이 더 된 노후단지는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에 착수하게 되고요. 신통기획을 통해서 패스트트랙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입안 절차와 신속통합 자문 절차를 병행해서 시행함으로써 기존의 신통기획보다도 1년을 더 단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용적률이 좀 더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공공기여량이 줄어듭니다. 공공기여량이 15%에서 10%로 줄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경제성이 더 생기겠죠. 그렇게 되고, 그리고 고밀 재건축 단지의 경우에는 이미 높이 지어져 있어서 경제성이 없어서 재건축이 좀 위축이 됐었습니다. 이거를 기존에 280%에서 300%로 올려줬던 것을 이번에 360%까지 상한 용적률을 1.2배 늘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망설이던 재건축 단지들이 다 사업에 들어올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내용이 이번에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구역 지정 요건도 완화합니다. 그동안에 뭐 복잡했습니다. 노후도, 호수밀도, 과소필지, 접도율 뭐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규제들이 하나하나 조금씩 완화되는 방향으로 움직여 왔는데 이번에 또 노후도를 또 완화합니다. 67%에서 60%까지 노후도를 완화하고 접도율도 완화하고 이렇게 해서 재개발 가능 면적이 2.8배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연경관지구와 고도지구의 규제도 완화합니다. 용적률을 1.2배로 높이게 되고요. 그리고 고도지구의 경우에는 최고 20m에서 45m까지 높이 제한이 완화가 됩니다. 자, 이제 주거 부분은 그렇게 바뀌게 될 거고요. 이제 일자리 부분, 상업지역이 바뀌는 것이 또 하나의 핵심 내용입니다. 지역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상업지역 면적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저 표를 보시면 동북권과 서북권의 상업지역 그 면적이 도심이나 동남권에 비해서 턱없이 한 2분의 1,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 모습을 통계 수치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업지역의 면적을 동북권과 서북권역을 2, 3배 늘려서 강남 지역과 상업지역의 균형을 맞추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발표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대상 지역은 보시는 것처럼 차량기지나 터미널 부지와 같은 유휴 부지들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이트 사이트를 지난번에 싱가포르 출장 갔을 때 도입하겠다는 그 발표를 했었습니다. 화이트 사이트는 아시다시피 사업 시행자가 개발 사업을 함에 있어서 어떤 용도로 얼만큼 개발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느냐를 제안토록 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논의를 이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시와 협상을 통해서 많은 그 인센티브를 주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자리 기업을 유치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상업지역 종상향해주고 용적률도 높여주고 그리고 균형발전 사전 협상 제도를 도입해서 미리 논의를 해가면서 발전 계획을, 개발 계획을 짜게 됩니다. 그 대상은 대규모 공공개발 부지, 그러니까 차량기지나 이런 곳이 되겠는데요. 창동 차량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공토지 분양 후에 민간기업이 개발 신청하도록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창동 차량기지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16군데의 유휴부지들, 차량기지 일대, 터미널 부지, 그리고 공공유휴부지, 역세권 일대, 여기가 이런 화이트 사이트가 적용되는 대상지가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차례로 보면요. 창동 상계 일대는 첨단 기업을 유치하고 대규모 문화시설을 도입하기 위해서 동북권 경제 거점으로 설정을 했는데요. 창동 차량 기지 이전 부지는 바이오와 ICT 첨단 산업을 유치하는 곳으로, 그리고 NH 농협 부지는 주거 및 판매 시설로 개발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개발 사업자가 제안을 하게 되면 저희와 사전 협상을 통해서 얼마나 그 인센티브를 주게 될지, 규제를 완화하게 될지 미리 결정을 해서 활발하게 개발될 수 있도록 유인을 하는 거죠. 신내 차량기지 일대는 주변의 중랑 공영 차고지 등과 함께 통합 개발해서 입체 복합도시로 조성하게 됩니다. 광운대 역세권은 대기업 본사를 유치하고 주거 상업시설을 도입해서 신경제문화 전략거점으로 조성을 하게 됩니다. 대기업 중에 한 군데가 이미 제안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24년도에 본사를 이전하게 됩니다. 차량 기지 중에서 상봉 망우역 복합역사, 이문 차량기지, 동서울터미널 이런 곳이 이제 일자리와 주거문화, 상업이 복합된 자족도시로 개발을 하게 됩니다. 혁신파크입니다. 이 화이트 사이트를 적용해서 미디어 컨텐츠 중심의 서울 창조타운으로 만드는데요. 25년 중에 개발 계획을 확정하겠습니다.
수색 차량기지, 그리고 상암 DMC 일대가 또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됩니다. 상암 DMC 2.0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는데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K컬처 공간, 서울 대관람차, 문화비축기지, 미디어 특화시설, 그리고 DMC 역 복합 쇼핑몰 조성 등이 가능해집니다. 여기 수변 감성공간, 하늘, 노을공원, 정원, 가든을 조성하게 됩니다. 자원회수시설 지하와 함께 한강변을 수변 활성화하는 계획들이 속속 계획이 될 겁니다. 은평 공영차고지, 서부 면허시험장 등 대규모 개발 시에 상암 DMC와 연계해서 확장해서 K미디어를 리딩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아까 대학의 경쟁력, 잠재 경쟁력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미 발표했던 것처럼 첨단학과를 신설한다거나 창업 공간을 만들게 되면 각종 인허가 인센티브를 주어서 용적률을 완화를 해서 충분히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하는 발표를 했는데, 이 6개 대학, 지금 보시는 이 6개 대학이 혁신 캠퍼스로 선정이 돼서 획기적인 인센티브가 제공이 되고요. 광운대 역세권과 북아현동에 900실, 500실 규모로 공공기숙사가 앞으로 만들어져서 학생들의 주거 공간, 청년층의 주거 공간이 확대됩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1월 달에 특별법이 이미 제정이 됐기 때문에 지상철의 지하화 추진이 구체화됩니다. 공간이 지하화로 단절된 공간을 이제 잇는 작업이 시작이 되는 거죠. 법이 만들어진 만큼 주도면밀하게 준비해서 빠른 속도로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락 부문입니다. 감성 문화공간은 어떻게 만들 것이냐 하는 파트를 보시겠습니다. 뭐 보시는 대로고요. 자투리 공간이라도 최대한 만들어서 강북 주민들이 20분 이내에 누구나 숲이나 공원, 하천변에 산책을 즐기실 수 있고 녹지를 즐기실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목표를 가지고 최대한 녹지공원을 만들겠습니다. 한 1, 2주 전에 최대한 유휴부지를 활용해서 서울 시내에 1,007개의 공원을 만들겠다 하는 발표를 이미 했죠. 연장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발표했던 것처럼 14군데죠. 25년까지 차질 없이 수변 감성 공간을 완성해서 시민들의 여가 공간, 여유롭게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 소외 지역이라고 분류됐던 강북 지역에 각종 도서관, 체육시설, 그리고 문화 공연시설, 공연예술시설 만들어서 락부문, 여유 공간을 최대한 많이 제공한다 하는 목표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준비를 해서 각종 인센티브와 규제 완화를 최대한 빠른 속도로 진행시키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강북 지역이 빠른 시일 내에 강남의 시설 수준을 따라갈 수 있도록, 또 강남의 상업지역 면적을 따라갈 수 있도록 최대한 서둘러서 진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50년 동안의 규제를 풀어서 강북 전성시대를 다시 만들어냄으로써 경제발전의 기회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으로 기자단 질의응답을 받도록 할 텐데요. 저기 사진 기자분들 많이 기다리셔서 시장님 요 판넬 앞에서 먼저 한번 포즈 한번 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50년 동안 지속되어 왔던 각종 건축 개발 규제를 풀어서 강북 전성시대를 다시 열고 경제발전의 기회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그 상업지역 확장의 공간들이 지금 보시던 16군데의 복합 개발 가능 지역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고 미래 일자리 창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또 여유 공간을 만들어서 강북 주민들의 생활이 많이 풍성해지도록 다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예, 이제 기자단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님께서 질문 3개 정도 받으시고 이석하신 뒤에 균형발전 본부장께서 세부 질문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질문하실 기자분 손 들어주십시오. 예, 문화 김군창 기자님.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저 문화일보 김민찬입니다. 네. 네, 오늘 발표 잘 들었는데요. 예, 보면 되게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은데, 근데 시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엔 이번 대개조의 가장 핵심이라고 하면 어떤 부분을 짚어야 될지 궁금합니다.
누구든지 새 집에 살고 싶고 그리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고 싶죠. 오늘 발표 내용이 이제 실행되기 시작하면 그동안에 그 사각지대에 있었던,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을 하고 싶은데 요건을 약간 갖추지 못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하지 못했던 단지들까지도 그 대상에 편입됨으로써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게 되는 셈입니다. 이제 거기에 용적률 완화와 공공기여의 축소가 그 동인이 되겠습니다. 사실 건축 자재비가 많이 오르고 건축 원가가 올랐기 때문에 경제성이 맞지 않아서 망설이는 단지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런 단지들도 이제 과감하게 고민을 시작하시게 되겠죠. 주거 측면은 그렇고요. 상업지역 측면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상업지역이 불균형하게 강남에 비해서 매우 불균형하게 적다는 게 오랜 민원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중랑구나 광진구나 저쪽 도봉, 강북구나 이런 곳은 상업지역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직장이 만들어질 수가 없고 직장이 없으니 도심으로 강남으로 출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상업지역을 강남 수준으로 맞추어서 2배, 3배로 늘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직주 근접이 가능해지게 되고, 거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문화, 예술, 감성 공간이 생겨나게 되면 굳이 도심이나 강남으로 이동하지 않고도 일상생활이 직장생활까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오늘 발표 내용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예, 전재욱 기자님.
이데일리 전재욱 기자입니다. 여러 사업 발표해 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각각 사업을 언제 시작해서 좀 언제쯤이면 이게 마무리가 되겠다라는 좀 타임 플랜을 좀 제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시점은 뭐 특정하기가 어렵겠죠. 그런데 시작하는 시점은 최대한 서두르겠습니다. 올 상반기 중에 정비 기본계획 같은 것을 완성을 하고 구체적인 기준, 원칙을 마련하게 되면 올 하반기부터는 바로 적용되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뭐 충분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상업지역에서 개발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올 하반기부터 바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지금부터 준비해도 뭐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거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질문. 예, 매경 이희수 기자님.
네, 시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발표하신 내용 중에 역세권 준주거 종상향 같이 규제를 좀 파격적으로 완화하는 내용들이 많은데 이건 이제 강북권에만 적용이 되는 건지가 제일 궁금합니다.
오늘 발표드린 상업지역 확대 방안, 이것은 뭐 강북의 그 고유한 발표 내용이 되겠죠. 강남에 비해서 그 상업지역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그런 그 요청에 따라서 만들어진 인센티브이기 때문에 화이트 사이트로 아까 말씀드린 16개 단지를 강북 지역에만 한정해서 아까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건 뭐 강북 지역의 특유한 사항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주거 부문, 그 재건축, 재개발 부문에 공공기여를 축소한다거나 용적률 인센티브를 더 드리는 것은 사실상 강남북에 공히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다만 그 수혜 지역, 사업 대상지가 강북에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아마 강북에서 훨씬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된다. 뭐 이렇게 정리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일정상 시장님 먼저 이석하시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균형발전 본부장께서 계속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시장님 퇴장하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균형발전본부장입니다.
예, 예. 박관호 기자.
균형발전 화이트 사이트요. 지금 저희 예상도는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지금 사전협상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 중에는 계획을 마무리하고 하반기부터는 바로 적용을 할 수 있게 저희들이 하려고 합니다. 네, 빠르면 7월이고 좀 늦어지면 한 9월 정도 되겠죠.
예, 다음 질문 있으십니까?
네.
예, 서경 김태현 기자님.
네, 서울경제 김태영입니다. 한 가지는 이제 조례랑 법률 개정해야 하는 상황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아까 전에 광운대 역세권에 대기업 본사 이전 추진하는 곳 있다고 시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공개 어려우면은 뭐 대략적인 분야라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업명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아마 건설 쪽 관련 기업이고요. 아마 24년도에 아마 올해 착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까 MOU가 체결이 됐고, 아마 기업 본사가 지금 들어올 예정으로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이희수 기자님. 예.
역세권 기준이 몇 미터인지랑 그다음에 이제 뭐 이를테면 역세권 350% 50m 이내면 준주거 종상향이 다 가능한 건지 뭐 별도로 조건이 따로 있거나 한 건 없는지 이런 것 같아요.
뭐 주택실장님 계시지만 상세하게 <laughs> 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제 재건축 아파트 부분에 보통 3종 부분인데요. 그래서 역세권 350m 포함된 부분은 보통 3종, 보통 그 강남이나 강북이나 3종인데요. 준주거까지 종상을 해서 필요한 시설들을 놓고 또 용적률 인센티브를 통해서 사업성을 개선한다는 얘기고요. 역세권 350m 정도로 지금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네.
예, 김보미 차장님.
예, 저 경향신문 김보입니다. 지금 작년부터 계속 이제 지역별로 그 개발안들을 내놓고 계신데요. 근데 사실 뭐 종상이나 각종 인센티브 들어가는 것들이 대부분 일자리 유치라는 공통적인 조건이 있는데 서울에 유치할 수 있는 일자리라는 게 사실 뭐 무한정하지는 않아서 이게 지역별로 차별성은 어떻게 두실 예정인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경제실이나 우리 도시공간본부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산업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동 상계 같은 경우는 바이오 ICT, 또 그 상암 같은 경우는 미디어, 그런 여러 가지 좀 분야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홍릉이나 이런 것들, 제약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하여튼 간에 기본적으로 화이트 사이트를 주면서 현재 강남에는 여러 가지 이제 기업들 있는데 그 부분을 계속 더 증폭되는 게 아니라 그런 수요들을 될 수 있으면 강북 지역에다가 많이 유치한다는 그런 개념이고요. 근본적으로 이제 그 산업에 대한 바이오 ICT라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필요하다면 그거 이외에 추가로 화이트 사이트나 균형발전 사전협상을 도입을 하다 보면 그거 이외에 더 새로운 안들이 제안이 된다면 그거에 상관없이 새로운 아마 산업 분야도 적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최기성 기자님.
네, YTN 최기성인데요. 이 상업지역 면적 확대는 이제 자치구들이랑 다 협의가 끝난 겁니까? 아니면 협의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이제 협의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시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기존에 이제 구청에서 제일 민원 중에 하나가 상업지역을 좀 많이 늘려달라 그런 거였는데요. 아마 요게 이제 발표가 되고 나면 특히 이제 역세권이나 이제 유휴부지 부분에 대해서 상업지역 종상이 필요한 것들이 아마 자치구에 신청이 되고, 그럼 전체적으로 자치구 설명을 통해서 수요 파악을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규모는 최대한 강남권역 이상으로 그 정도까지는 저희들이 수용을 하려고 하고요. 세부적인 건 도시공간본부장님이 아마 계획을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면적에서 지금 강남권역의 면적 그 정도 수준으로 늘려야겠다 그런 거고요. 특별히 그것이 이제 목표가 2배, 3배가 현재 강남 기준으로 해서 지금 산정을 한 겁니다.
예, 공기훈 기자님.
네, 아주경제 권경입니다. 그 안전진단을 없이 재건축 건축이 가능하게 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문제가 이제 공사비가 증가해가지고 조합원들끼리 이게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많거든요. 만약에 생긴다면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실 건지 듣고 있습니다.
네, 주택실장님이 <laughs> 답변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제가 아는 바로는 지금 뭐 SH공사나 또 이제 서울시에서 표준계약서를 다시 한다든지 국토부에서 표준계약서를 하는데요. 근본적으로 이제 공사비가 많이 오르는 이유는 조합의 어떤 그 시공사랑 대등하지 않은 계약 관계가 많이 있다고 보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SH공사나 서울시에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공사비 검증 제도라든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최근에 이제 시공자들이 포기를 하거나 공사비를 과도하게 올려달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시에서 협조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합리적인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고민을 해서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주택 공급이 돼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박진우 기자님.
그 중심 상업지역 부여를 검토하는 화이트 사이트 적용 대상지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일반 상업지 말고 중심 상업지로. 그다음에 그 역세권 준주거 정상향 같은 경우는 이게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아니어도 일반적인 지구단위 계획으로 부여를 해서 일반적인 재건축 사업 때도 준주거로 그 재건축이 가능하게 하겠다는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지금 이게 그 주거 분야에서 이제 준주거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역세권 시프트나 뭐 역세권 이런 사업이 아니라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할 때, 특히 이제 아파트 재건축 사업을 할 때 기존에 3종이었는데 준주거로 역세권이라도 종상향 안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재건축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일반적인 뭐 역세권 시프트라든가 이런 사업들은 일반적으로 추진된다는 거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상업지역 중심 상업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일반 상업까지 지금 저희들이 고려를 하고 있고요. 필요하다면 중심 상업도 필요하다면 고민을 해서 종상향 필요하다면 우리 도시공본부장님 협의를 해서 상향이 필요하다면 해야겠죠. 예.
예, 다음 질문 없으세요? 예, 없으시면 이것으로 기자설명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